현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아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살인밀치기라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마인크래프트입니다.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어!
최후의 1인자.
왔다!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왔다!
<laughs> 뭐야 이거.
아!
전 살았어요. 살았어요, 전. 아, 씨, 뭐야. 아! 살았어. 아! 깜짝아. 자, 한번 여기 있는 무기를, 아, 이거는 밀치기가 아니라 화살을 갖고 가는 거네요.
줘봐, 나도.
뭐야, 잠깐만. 활이 안 가져가죠.
줘봐.
제발 나와라, 해. 아, 이거 그냥 손으로 합시다. 화살이 안 먹어지네요. 손으로 합시다! 아! 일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싫어, 너가 죽어.
오케이. 와! 뽀이로! 뽀이로! 뽀이로!
아!
아하하! 아, 두순이 가주.
아!
바보, 바보. 바보, 바보. 아! 악스, 악스. 뭐야? 아우, 아우, 어, 어우, 씨, 게임 종료 누를 뻔했어. 아! 어우, 씨. 아! 오, 아니, 화살이 지급됐어. 아, 씨. 아! 오, 살았다, 살았다. 아니, 나 잠깐만! 화살 좀 먹게.
아니,
아. 야, 이거 뭐 있냐? 아, 타격반, 야! 소지템 유지. 해야지. 아, 잠깐만! 소지품 유지 이거 해야 돼.
했지?
나 아니, 나 줘. 아니, 이거 아니, 맨.
맨손으로 하자고? 이 말이야? 또잉. 또잉.
아! 야, 그거 무기 사용 없다고!
버리고 있어.
응. 버렸어? 빨리 버려.
앙. 쉣.
아니. 이거, 야, 이거 내가 버릴 거야, 진짜.
야.
아, 버리고 있어. 됐어. 가자!
앙.
아! 아! 아, 두 번째 단계까지 왔다. 아, 씨. 오우, 야. 어디 때리니? 아, 뭐야, 김씨 어딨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일로와, 게임시후. 게임만 하지 말고 일로와. 아! 난 여기 평화로운 날이 있다. 넌 비켜. 나의 삶을 방해하지 마! 어우씨. 와, 아, 스. <laughs> 야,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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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
죽을 줄 알아.
오! 오, 살았다.
얘 그러지? 응, 아니야.
응, 맞아. 뭐 이렇게 떨어지냐, 뭐가. 사다리 타기. 사다리 타기. 악스. 나 피 없어. 악스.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리 와.
아! 아!
사다리를.
어!
비가 내립니다.
아!
사다리 비가 내립니다.
어디서 내리는데? 어디서 내리는데?
아! 살 빼라. 돼지야. 살 빼라.
오이씨, 왜 올라왔어, 바보야.
돼지야. 살 빼라.
뚱가스틱, 뚱가스틱!
똥똥.
<laughs> 아, 엄청 웃기네.
아.
코인네.
덤벼?
덤벼? 어? 덤벼? 어우, 도망갔네. 쫄았네. 떠! 도망가.
이 마미손을.
이마! 엄마! 엄마! 오씨.
마미손. 마미손.
효자손!
2단계까지 왔어.
마미손이 아니라 효자손이야, 임마. 어딨어, 너?
마미손.
효자손.
마미손.
효자손!
아! 살았어.
엄마가 몰컴하지 말랬지. 아!
아, 나, 아니야.
엄마가 몰컴하지 말랬지. 어! 엄마 사망. 오, 뭐야? 이건 내가 살았어. 엄마가 몰컴하지 말랬는데. 엄마 살려.
아, 마미손.
Where are you?
살았다. 어디지? 살았다. 어디지? 살았다. 죽었다.
오, 많이 살았네요. 악스.
앙.
감히 엄마를 방해하다니.
설빼라. 저 연산자로 바꿔주세요.
엄마는 도망갈게.
저 연산자로 바꿔주세요.
왜요, 왜요?
제가 여기에 왔어요.
거기 와요. 빨리 싸웁시다.
설빼.
악스. 어이씨. 죽을 뻔했어요.
크리에이티브로 바꿀 수도 있으니까 님이.
저 죽어요. 아, 저 죽었어요. 자, 빨리 합시다. 아! 오씨, 뭐야. 사다리 모르고 설치해버렸어.
마미손에?
아! 효자손이라고!
마미손에 소년 점프.
못된 것. 엄마의 삶을 방해하다니.
연산자 해주세요.
엄마의 삶을 방해하다니.
연산자 해주세요. 연산자 해주세요. 연산자 해주세요. 아, 저 크리로 바꿨다. 크리로 바꿨죠?
아니요. 저 서바이벌이에요. 저 서바이벌인데요.
저 연산자로 좀 바꿔주세요.
왜요?
아, 저 크리 안 할게요.
알겠어요.
설베라.
연산자로 바꿔드릴게요.
아, 방문자는 냄새는 잡았어. 됐어요.
에. 살 빼라. 돼지야. 살 빼라. 아이씨. 위로. 올라가자.
왜 왔어요?
아, 장, 어! 네, 크리에이티브로 안 바꿨어요.
바꿨어요.
누구요?
저 크리에이티브 몰라요?
빨리 와요.
잘 가세요.
아니, 킬 했죠?
크리에이티브로 바꿨다니까요, 님?
저요?
네.
어디 있어요, 님? 어? 어디 있어요, 님?
아, 저 지금 밑에 있어요, 밑에. 밑에 있다고, 밑에. 밑으로 내려오세요.
두 번째 밑이요?
아니요, 더 멀어요, 더 멀어요.
더 밑이요?
네, 네. 아, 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보여져요? 아, 저 죽었어요. 아, 저 다시 위로 올라왔어요, 여기. 어딨어요, 여기. 죽어가지고 다시 일로 왔어요.
님 어디 있어요?
오, 여기, 여기. 오.
죽어버렸다.
그러니까 왜 죽습니까? 일로 오세요, 일로. 오, 씨. 아, 농약, 농약. 농약.
아니, 크리를 왜 바꿨어요?
알았어, 안 할게. 아, 씨. 어, 잠깐만. 어, 스. 오케이. 하고 이제 죽는다.
네, 코코코코코코. 코코코, 코코코, 코코코. 내가 고자라니.
아, 잠깐만. 나 command 좀 놓게, command.
내가 코코코코코.
잠깐만 기다려봐. Command 좀 넣게. 아, command 좀 넣게. 하지 마. 잠깐만, 나 크리에이티브로 좀 할게.
빨리. 크리에이티브인데 안 죽었네. 잠깐만. 진짜 잠깐만. Command 좀 설치할게. 아, 뭐하냐고. Command 설치한다.
이제 영상이 13분. 툭툭 살 빼라. 툭툭 돼지야. 뭐해?
잠깐만요.
Command를 왜 설치했냐?
있어요.
사망. 이제 영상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네.
더 합시다. 한 판만 더 합시다.
한 번만요.
네, 저도 이제 다시 할게요.
끝!
서바이벌로 좀 바꿨어요.
끝이요.
아, 잠깐만요. 계속해요.
뭐야?
저 그냥 여기 발판만 밟았는데요. 왜 그래요? 아, 계속 합시다, 그냥. 어차피 편집 못하네요.
뭐야?
비켜봐요. 아, 비켜보라니까.
내가 왜 그래?
뭐야, 이거. 이거 마법이네, 마법. 나 command 여기다 아무것도 안 해놓는데. 왜 이러냐? 그쵸, 왜 이러죠? 악스. 악스. <laughs> 아, 어디까지 떨어져.
나도 죽었어. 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왜 죽어요, 진짜?
안녕.